이렇게 연결하시면서 오케이, 오케이. 그때 느낌 다시 살려보세요. 말들도 오래 쉬다가 막 이제 뭔가를 시키다가 가르쳤다가 오랫동안 안 하다 하면 더 잘하거든요. 회원님도 일주일 안 타고 오셨으니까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정말로. 봐봐요. 지금도 그냥 바로 들어오잖아요. 네. 등자는 딱 맞죠? 오케이. 약간만 더 잡아주시고 됐어요? 네. 바깥쪽 약간 더 물리시고 지금 풀려요. 잡아주시고. 네. 오케이, good. 약간만 더 연결. 약간 왼쪽 bending. 오케이, good. 네, 좋아요. 그렇죠. 말머리 가운데 맞춰주고 조금만 더 연결. 턴. 오케이, 안쪽 다리, 안쪽 다리, 안쪽 bending, 안쪽 다리, 안쪽 bending. 약간 더 왼쪽 bending, 안쪽 다리, 좀 더 왼쪽. 오케이. 오른손 안 풀고. 그렇죠. 그렇죠. 약간 더 받을게요, 코를. 네, 좀 더 들어와야 돼요. 그렇죠. 조금만 더. 네, 들어오면 조금만 짧게 잡고 가실게요. 조금 더 받으세요, 형님. 좋아요. 오른쪽 팔꿈치 다운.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더 확실하게 연결. 한번 꺾는다 생각. 그렇죠. Good 했어요. 거기서 주는 게 아니야. 가져가세요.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방금 느낌으로 더 받으면서 가세요. 오케이. 안쪽 다리 중심 일자로. 수직, 수직, 수직 계속 생각. 오케이. 이제 연결 확실하게. 조금 더 강하게 꽉. 그렇죠. 그렇죠. 한번 꺾어주세요. 네, 맞아요. 조금만 더. 네, 진짜 종이 한 끗 차이에요, 지금도. 약간만 더 왼손. 네, 왼손, 왼손, 왼손. 그렇죠. 또 왼손. 턴이니까 왼손. 오케이. 오케이. 좀만 더 연결. 지금 약간 버티고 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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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들어와서 갈게요. 약간만 더 압축시킨다고 생각하시고, 네. 말 몸 길이가 좀만 더 짧아지게. 좀만 더 짧아지게. 이렇게 못 갈 때는 다리, 못 있을 때 다리. 오케이, 맞아요. 네, 맞는데 동작을 조금만 더 최소화해서 손가락 쓰면서. 오케이, 다시 턴. 오케이, 잘했어요. 네, 순간 판단 좋고요. Good. 네, 그렇죠. Good. 약간만 더 압축.
다시. 지금 조금 풀려요. 네, 네, 그렇죠. 조금 과감하게. 오케이. 오케이. Good. 왼쪽 bending 살짝만 더. 네, 오른손 안 풀고 바깥쪽 잡아놓고 좀 더 연결. 그렇죠. 네, 잘하고 계세요. 그렇죠. 이제 좌속보 머리 잡고. 그렇죠. 약간 더 연결. 벽에 가시고 안쪽 다리. 그렇죠. 오케이. Good. 네. 그물에 가둔다. 네, 그물에 가둔다. 추진, 추진. 삐뛸 때 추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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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둬서 간다. 가둬서 간다. 주지 말고. 그렇죠. 받아서 약간 안쪽 bending, 안쪽 다리. 그렇죠. 그렇죠. 안쪽 bending. 오케이. 조금 더 가두세요. 지금 또 약간 버티면서 풀려요. 오케이. 약간만 더요, 회원님. 지금 이제 회원님 힘이 빠지고 있어, 지금. 지금은 네, 너무 편해졌어요. 네. 좀만 쉬었다 할게요, 지금. 네, 안쪽 턴. 네. 평보 칭찬. 평보는 뭐 말씀 안 드려도 잘 아실 거고. 네, 그리고 안쪽에서 평보 조금 해주세요, 회원님. 네. 바깥쪽 꽉 물리고 말머리 안쪽 고삐로 맞춰주세요. 네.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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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스템 그대로 유지하시고. 오케이. 조금 들어오죠. 그 약간 과감하게 한 번에 가져온다고 생각. 꽉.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좀 더, 좀 더. 싸움을 빨리 끝내세요. 그렇죠. 맞아요. 조금만 더. 네. 진짜 2%가 부족해서 자꾸 조금 부족해요. 네, 조금만 더 팽팽한 고삐. 그렇지. 압축, 다리, 다리. 오케이. 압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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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오케이. 됐죠? 이 느낌 회원님, 이 느낌. 그렇죠. 오, 지금 풀릴라 그래, 회원님. 다시 압축. 자, 바깥쪽 고삐, 안쪽 다리. <laughs> 그냥 경속보를 잠깐 가세요, 회원님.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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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거기 잡고 가요. 네. 약간만 더 받으세요. 네, 조금만 짧게 잡세요, 이제. 이제 들어왔으니까 조금만 짧게. 압축, 압축, 압축. 놔주는 게 아니야. 놔주는 게 아니야. 그렇죠. 그렇지. 왼손 레버 한번 꽉 쥐고 안쪽 다리. 그렇지. 자, 이제 한 바퀴 유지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두 바퀴 더 유지할게요, 형님. 두 바퀴 더. 오케이. 네. 왼손. Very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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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결 똑바로 잘해주면 이렇게 발 걸음도 달라진다고요. 잘했어요. 좋아요. 그렇죠. Good. 안쪽 다리. 오케이. 되게 좋잖아요, 형님. 이대로 두 바퀴 돌 거야. 그렇죠. 자, 직진. 그렇죠. Good. 왼손. 안쪽 다리. 오케이. 말머리 가운데. 오케이. 이 느낌. 자, 다시 한번 주먹 한번 꽉, 다리 한번 꽉. 다리는 오른발만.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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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가자. 여기서 가자. 팔꿈치만 가져올게요, 형님. 팔 너무 양보하지 않고 고삐 길이 딱 괜찮으니까 그대로 유지. 네. 한 바퀴 유지했고.
그렇죠. 왼손. 오케이. 됐어요. 딱 좋아요. Good. 무릎 살짝만 펴주세요, 형님. 됐어요. 네. 자, 팔도 나가요. 팔꿈치 지켜주고. 그렇죠. 거기 괜찮아. 네, 네, 네. 거기까지 괜찮아. 그렇죠. 지금 되게 좋아. 네. 약간 가볍게. 그렇죠. 그렇죠. 다시 팔꿈치 유지. 뒤에. 그렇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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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두 바퀴 유지했으니까 이제 다섯 바퀴. <laughs> 팔 양보하지 마시고 팔꿈치 유지 뒤에. 그렇죠. 왼손 꽉 물리세요. 안쪽 다리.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약간 풀리라 그래요. 다시 잡아주시고. 그렇죠. 직진. 팔이 너무 나갔어요, 형님. 네. 팔이 안 들어오면은 약간 길게 잡아요. 네. 그렇죠. Good. 네. 약간 길게 잡고 팔꿈치를 가져오세요. 어쨌든 자세는 지켜야 돼. 그러고 나서 양보를 받아요. 너무 길게 잡았어. 다시. 네. 그렇죠. 약간 앞축 다리. 안쪽 다리. 오케이. Good. Good. 그렇죠. 팔꿈치. 오케이. 안쪽 들어오셔서 조금 쉬었다 갈게요, 형님.